안녕하세요. 여리캘리입니다. 자, 우리가 캘리 고수가 되기까지 지금 제가 하나하나 팁을 다 풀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어, 끌어가는 글씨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끌어가는 글씨. 끌어가는 글씨. 자, 여러분은 흘림체 아세요? 흘림체? 그러면 이렇게 글자를 흘러가는 듯하게 끌고 가는 거죠. 이렇게. 흘림체가 꽃, 그 흘림체가 글자의 흐름을 이야기하는 건데 붓을 딱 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연결지어서 가는 걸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 흘림체가 너무 과하면 글자가 굉장히 지저분해져요. 서예 느낌은 안 나고 캘리그라피의 멋을 좀 살릴 수 있는 끌어가는 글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끌어가는 글씨는 글자의 획을 떼지 않고 이렇게 연결지어 간다는 뜻이에요. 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요렇게. 그래서 끌어가는 글씨는 강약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굵기가 조절되는 붓을 사용할 때 더 효과적이겠죠. 아이패드나 아니면은 이제 뭐 매직펜이나 이렇게 볼 형태로 일정하게 나와 있는 굵기는 이런 멋을 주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붓을 사용할 때 이런 멋주기. 자, 그러면 모든 선을 연결하는 게 아니라 가로선과 세로선을 연결하는 타임, 세로선과 가로선을 연결하는 그 타이밍에 얘를 끌어가는 거예요. 떼지 않고, 붓을 떼지 않고 끌어가는, 이렇게 이렇게 끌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끌고 가면 이렇게 끌고 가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뭐 나름 멋지다 생각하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제가 권하는 방법은 필요한 획은 내렸다가 필요 없는 부분을 얇게 끌고 가고 다시 필요한 획을 굵게 넣어주는 요 방법이 어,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갔다가 끌고 갔다가 내려오기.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렇게 가는 형태보다 필요한 획만 조금 굵게 넣어주는 형태가 글씨 전체에서는 제 눈에는 더 예뻐요. 그래서 저희 수강생한테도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 그럼 글자로 한번 넣어볼게요. 기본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언제나 해피엔딩.
자, 요거를 쓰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 우리 아까 얘기한 가, 가로선과 세로선이 만나는 지점, 세로선과 가로선이 만나는 지점을 찾아보는 거예요. 언 여기 있죠? 제, 해, 그 다음에 여기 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려 볼게요. 그러면 요 부분을 이렇게 끌어가는 식으로 넣어보는 거예요. 음. 제, 나, 해. 음. 자, 우리 아까 여기 부분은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근데 왜 그러냐면 지금 언제, 해, 엔 이거 같은 경우는 획의 어, 중간쯤에서 올라오는 회, 형태거든요. 이 획의 중간쯤에서 올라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거리가 멀지 않아요. 그래서 끌어가기가 조금 수월하죠. 그런데 나 같은 경우는 이 끝에서 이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그냥 바로 넣은 채로 가게 되면은 굉장히 멀어요, 거리가. 그래서 얘를 살짝 위로 올려줍니다. 그래서 끌어 올라가면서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 중간까지는 끌어오니까 훨씬 더 수월하죠. 요거 형태처럼 되는 거니까. 다시 훨씬 수월해요. 여기서 그냥 바로 가서 끌고 오는 것보다 자연스럽기도 하죠. 요 중간까지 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 있는 중간까지. 그 끝까지 끌어갔다가 연결을 해서 넣어줍니다. 그러면 딩자도 마찬가지예요. 딩도 디귿이기 때문에 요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멀죠. 그러니까 얘도 끌어 올라갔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너무 각도가 많이 올라가면 이렇게 되겠죠. 너무 많이 올라가죠. 반까지, 이 디귿 높이의 반까지만 살짝 끌어올리듯이 갔다가 연결 지어주는 거예요. 훨씬 더 이것보다 여기 있는 글씨가 어, 어, 저 전문가 같다? 이런 느낌 좀 들죠. 그래서 글자에다가 요 끌어가는 글씨를 살짝 넣어보면 훨씬 글자의 어, 표현력이 많아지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멋이에요. 멋. 캘리그라피를 멋을 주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으로 쓰는 글자가 구성이 잘 되어야 되고 거기에 멋을 주는 거예요. 이것도 멋 주는 방법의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어. 그러면 다른 글자를 좀 넣어서 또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같이 써보도록 합니다. 자, 가을이 왔어요. 적어볼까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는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없죠? 그러면 안 쓰면 돼요. 여기도 없네요. 오, 예시문이 별로 효과가 없어요. 여기 있어요. 요, 이렇게. 보이세요? 여기 연결, 연결된 거. 여기 오도 마찬가지로 와서 이렇게 왔다가 되면 여기 굉장히 멀어지죠? 그러니까 얘를 살짝 끌어올려서 좀 덜 부담스럽게 썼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되는 점이, 만약에 이제 해를 쓰는데 오, 너무 멀리 갔어요. 그럼 어때요? 간격이 굉장히 멀어지죠? 이런 경우는 얘를 당겨줘야 돼요. 어디로? 너무 멀어요? 이쪽으로 당기세요. 그러면 옆에 어떤 글자가 오면 그 글자가 또 여기에 맞춰서 들어오면 되죠. 해피. 그러면 더 길게 가는 거예요. 원래는 이쪽에서 끝나려고 했는데 여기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서 비어있죠. 그럼 나도 살짝 더 들어왔다가 가는 거죠. 자, 다른 문장 넣어봅시다. 이젠 너를 사랑하지 않아. 옆에 문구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써, 쓸게요. 자, 이젠 써놓고, 써놓고 너를 사랑하지 않아. 이것도 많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이, 젠, 너를 사랑하지 않아. 아, 연결되는 문장이 별로 없네요. 다른 거 예를 들어 볼게요. 님의 시집이 있는데 너는 물처럼 내게 밀려오라는 제목을 써봤어요. 이걸 가지고 끌어오는 기법을 넣어서 써보도록 할게요. 너는 여기 부분은 끌어오지 않아도 돼요. 어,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이 아니죠? 그러면 안 해도 돼요. 너는 처럼 자, 끌어가려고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같이 그냥 겹쳐졌죠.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 틀리고 맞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멀어질 것 같으면 그냥 겹쳐와도 상관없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하다 보면, 저도 이제 수업을 이런 방법을 알려드리면 어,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꼭 이렇게 안 되면 틀렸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안 들어갔으니까 이건 틀렸죠? 이렇게 얘기하신단 말이죠. 그런데 캘리그라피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틀리고 맞고의 정답은 없어요. 그냥 어 이렇게 됐네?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지나가면 돼요. 이게 틀리고 맞고 그런 개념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하세요. 잠시 쉬어가세요. 네, 끌어가는 문장이 없는 문장도 있어요. 끌어가는 글씨를. 왜냐면 이제 이렇게 부딪히는 게 없다는 거죠. 여기 있어요. 가, 세, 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고 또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주세요. 감사합니다.